일. 케겔 스윙 동작은 양발 보폭을 어깨 넓이보다 약간 더 벌리고 뒤꿈치를 앞꿈치보다 더 벌려야 수련 중에 중심이 뒤로 가지 않고 안정적으로 스윙을 할 수 있다. 이. 무릎은 삼십에서 사십오 도 정도 구부린 경주마 기마 자세로 엉덩이는 뒤로 빼고 허리는 활처럼 휜 상태여야 하며 상체는 가슴을 펴고 십오에서 삼십 도 정도 앞으로 기울인 상태에서 팔굽을 편 상태로 손은 양무릎 위를 잡는다. 삼. 상체는 힘을 뺀 상태에서 골반의 회전력으로만 앞뒤로 움직일 때 허리는 위아래로 움직여야 한다. 사. 케겔 스윙 수련 중에 회음부를 중심으로 앞쪽 비씨근과 뒤쪽 피씨근에 자극이 오지 않는 케겔 스윙은 올바른 자세가 아니므로 자세를 올바르게 수정하여 수련해야 한다. 오. 스윙 수련할 때는 일 번 케겔 스윙, 이 번 골반 스윙, 삼 번 굿모닝 스윙 순서대로 수련하기를 권장한다. 육. 케겔 스윙은 수련 중에 요추, 흉추, 골반의 바벨추 중량으로 인한 척추의 무리가 적고 척추의 유연성을 도와주고 골반저근 수련에 적극 도움이 되므로 초중급반 수련자에게 적극 권장한다. 칠. 케겔 스윙을 저중량 고반복, 점진적 과부하 루틴으로 수련하여 척추 다혈근이 적색근으로 만들어지도록 적극 권장한다. 팔. 호흡은 코로만 한다. 바벨추가 앞으로 갈 때 짧게 날숨을 쉰다. 들숨은 신경 쓰지 마라. 회충 건강과 각종 성인병 회복, 그리고 남성의 삼 대 로망인 발기력, 사정지연, 자연성기 확대에 관심 있는 분들은 네이버 밴드 오담세수공으로 초대합니다. 문의전화 공일공 삼일사삼 사팔공공.